안녕하세요. 여인천하부동산티비입니다. 오늘 주택은 양서면 국수리에 전세도 가능한 주택이에요. 주차 공간 편리하게 공사 중이고요. 조경수와 내부도 세단장 중입니다. 토지 백육 평, 도로지분 포함이며 건평은 이십 평. 목조주택으로 이천십구 년 준공된 남향주택입니다. 하남 스타필드 이십 분 거리, 서울 근교 출퇴근도 편한. 오늘 주택은 전세 일억 오천 매매 이억 육천 진행합니다. 요즘 세컨하우스 관심 많으시죠? 선뜻 엄두가 안 나신다면 저 잠시 전세로 살아보시는 건 어떨까요? 지하수 정화조 엘피지 난방 사용하며 국수역 일 점 오 킬로미터 도보 가능합니다. 텃밭 공간도 있고요. 가족 친지들과 추억 만들기 해보시는 거 어떨까요? 공사 중이라 아직 어수선하지만 곧 예쁜 집으로 탄생 예정입니다. 더욱 빛나게 만들어주실 분 언제든지 답사오세요. 아담한 정원에서 파티도 하고 여름엔 멋 수영장 만들어도 좋을 것 같아요. 언제나 친절한 여인천하입니다.